자, 에이비씨의 평균. 일단 이분법을 하셔야 돼. 서술형이니까. 이분법을 알지? 왜냐면 왼쪽부터 풀이 과정을 천천히 아는 거라고. 습관이 돼 있어야 된다고. 우리 학원 오래 다니는 가정기술 시간에도 그 이분법 하더만. 습관이 돼서. 어, 그 정도 내야지. 그죠? 봐봐. 에이비씨 평균이 사래. 그러면 충실한 마음을 먹고 주어진 조건이니까 C를 삼으로 나누면 사거든. 그지?
네.
그죠? 모든 값들을 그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게 평균이잖아. 써. 끝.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 표준 편차라고 했지.
네.
표준 편차는 없다니까? 분산을 간단 말이야. 우린 표준 편차 계산해본 적 없다고. 그냥 분산이야. 분산이 뭐라 해? 편차의 제곱의 평균 끝. 충실한 마음을 쓰란 말이야. 끌적끌적 쓰지 말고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. 괜찮아?
네.
더하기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씨 마이너스 사의 제곱을 편차의 제곱의 평균. 다시 한번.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란 말이야. 이렇게 놓고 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. 야, 봐라. 세 개였는데 새로 두 개가 달라붙은 거야, 그지?
네.
그때 뭐가 안 변해야 되냐면 오호, 두 개가 달라붙어도 뭐라고? 와, 절대 평균은 안 변해. 다시 한번 세 개의 평균이나 이렇게 다섯 개 돼도 뭐야? 평균이 야, 삼하고 오가 더해지면 뭐가 돼? 평균 사가 더 달라붙은 거잖아. 전체 평균도 안 변해야만 이 문제가 성립해. 오호, 돼.
네.
얘의 분산 구하래잖아. 쉽잖아. 편차. 얘 평균이 뭐야?
사. 아, 십, 아, 네, 사.
사잖아, 이놈아.
네.
에이비씨도 사였는데 이게 얘, 야, 무조건 분산 구하려면 평균을 구해야 되잖아. 편차의 제곱이. 편차가 뭐야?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잖아. 근데 왜 뭐가 안 변했어, 지금? 얘 평균이 몇이야?
사.
그래! 그래야만 된다니까? 그래야 너 안에 나 있다가 성립한다고. 뭐라고? 너 안에 나 있다. 뭐라고?
너 안에 나 있다.
따이라, 이씨. 너 안에 나 있다가 성립한단 말이야. 봐. 사. 편차의 제곱이지.
네.
편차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. 더하기 뭐야? 씨 마이너스 사의 제곱. 그 다음에 더하기 뭐야?
삼 마이너스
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써도 되지? 더하기 뭐야?
이의 제곱.
오 마이너스니까 일의 제곱.
아, 일의 제곱.
미쳤어, 지금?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잖아. 그런데 뭐라고? 너 안에 나 있단 말이야.
네.
이 얘기라고. 너 안에 내가 있어야지 갖다 쓸 거 아니냐, 놈아.
네.
너 안에 내가 있다고. 가자. 오 분에. 얘가 뭐야?
육.
미쳤어, 이놈아. 십팔.
팔. 네.
미쳤어, 지금? 어? 환자야?
아니, 아니.
십팔 더하기 뭐야? 이.
일, 이.
그래서 뭐야? 오분의 이십.
오분의 이.
이래서 사가 된단 말이야. 이거 뭐 구한 거야? 분산 구한 거잖아. 사 구한 거 맞아?